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환경주일로 지키면서 은총의 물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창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물입니다. 물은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 물이, 이 물이 생명의 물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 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혼돈 그 상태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땅은 아직 모양을 갖추지 않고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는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뒤덮여 있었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는 땅이고 뭐고 모양을 갖추지 않았다. 그리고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는데 그 상태를 우리가 혼돈이라고 그렇게 하죠. 이야기하죠. 혼돈 속에 뭐가 있었다 그랬어요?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고 물인지 어둠인지 모를 정도로 서로 뒤덮여 있었다. 뒤엉켜 있었다. 이것이 바로 혼돈 세상이에요. 그래서 창조되기 이전에는 물은 혼돈 상태에 있는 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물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의 물로 바뀌게 되었다는 말씀이죠. 창세기 이 장 말씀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에덴 동산에서 강줄기 하나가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그 한, 강줄기가 네 줄기로 나뉘어요. 네 줄기로 나뉘었는데 성경을 보니까 비손강, 기혼강, 티그리스강, 그리고 나머지 유프라테스강, 이렇게 네 줄기로 나뉘었는데 이 강줄기가 흘러 흘러 가는 곳마다 생명이 움켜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은 곧 생명으로 뒤바뀐 것입니다.
물은 곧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태초에 창조를 할 때부터 만들어진 생명을 얻은 물이 흐르는 곳마다 곧 그곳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풍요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물의 역할이에요. 물은 생명이요, 물은 곧 풍요로움을 가져다 주는 하나님의 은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건 뭐냐? 이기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이타적이에요. 철저하게. 이타가 뭡니까? 철저하게 남을 위해서 존재한다. 물은 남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물은 절대로 자기 모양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나는 각지게 네모 모양, 나는 둥근 모양, 나는 세모 모양, 이런 걸 주장하지 않습니다. 물이 닿는 것은, 물은 누구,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만나든 물은 자기를 거기에 맞추어냅니다. 그래서 물은 주장이 없습니다. 물은 철저하게 남을 위한 존재, 생명을 위한 존재요, 풍요로운, 풍요로움을 위한 존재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너무 이 물을 물로 봤습니다. 그렇죠? 가끔 그러잖아요. 너 나 물로 보는 거지? 이러면서 시비 걸기도 하죠? 너 나 물로 보지 마. 네. 사람이 너무 물을 물로 봤어요. 그리고 물을 너무 물 쓰듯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기가 왔습니다. 여러분, 삼십 년 전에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적에 설, 설마 물을 돈 내고 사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물을 상점에서 팔 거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냐고요? 네. 정해단 어르신 손을 들다가 말고 아, 옮겨서 딱 멈추시네요. 손을 드는 줄 알았어요. 상상도 못하던 일이죠. 그런데 이제는 물을 안 사먹고는 못 배깁니다. 제가 알기로 아마 우리 교인들 중에 아리수라고 우리 수돗물을 그냥 벌컥벌컥 마시는 사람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을 사다 드시든가 아니면 정수를 해서 값을 투자하고 그것도 물 사 먹는 거예요. 정수해 먹는 것도. 그렇죠? 다 그리고 먹고 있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물이, 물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물이 은총인데, 여러분, 물은요, 우리 이 지구상에, 지구상에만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나라 가도 물이 없어요. 별나라 가도 물이 없어요. 그렇죠? 물의 흔적은 있다고는 하는데, 현재 지금 물 있는, 물 있는 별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어요. 물은 어디만 있어요? 물은 지구에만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그러니까 물이 축복이라는 거예요. 물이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우리에게 생명을 가졌다는 은총인데, 물이 어느 정도냐? 지구에 어느 정도 있을까요? 물이? 여러분, 물은요, 지구 표면의 사분의 삼이 물입니다. 사분의 삼. 저 앞에는 저 지구를 보세요. 얼핏 보면 그냥 물처럼 보입니다. 네. 육지가 조금씩 보이긴 하지만 사분의 삼은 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 지구 사분의 삼이 물인데 그 중에 사람이 쓸 수 있는 물 얼마큼 될까요? 먹을 수 있는 물 얼마큼 될까요? 여러분, 바닷물 먹고 사시는 분 계십니까? 네. 한 모금만 드셔보세요. 해수욕장 가서 물 한번 먹어보세요. 얼마나 짠지요. 못 먹습니다. 저 바닷물 중에 바닷물이요, 지구 표면의 구십칠 점 삼 퍼센트를 덮고 있어요. 자, 구십칠 점 삼 퍼센트. 그러면 불과 이 점 칠 퍼센트만 사람이 쓸 수 있는 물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점 칠 퍼센트만 사람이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점 칠 퍼센트 가운데서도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물은 얼마 안 되죠. 왜 그럴까요? 남극과 북극에 있는 얼음, 빙하라고 그러죠? 빙, 빙하. 빙하가 이 퍼센트가 있대요. 그러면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빙하 빼고 나면 사람이 쓸 수 있는 물은 몇 퍼센트라고요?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만이 사람이 쓸 수 있는 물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또 잘 정제해서 먹을 수 있는 물. 이것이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물이 위기라, 위기라는 얘기는 생명의 위기라는 얘기고 또 생존이 위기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한 근본적인 위기가 지금 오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을 유엔에서는, 국제연합에서는 물협력의 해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물협력. 물을 혼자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물을 좀 나눠 먹자. 물을 좀 협력해서 만들고 먹을 물을 나눠 먹자 하는 그런 의미로 물협력의 해로 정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에 분류되어 있는 거 아시죠? 예. 근데 여러분, 서울이나 이 서울 인근 수도권에서 사시면서 물 부족해서 물 못 먹어본 적이 계십니까? 없죠?
이것도 빠방에
만약에 수도권에 살면서 물이 부족했다 하면 아마 나라 전체가 아마 뒤집어질 겁니다. 그런데 수도권 말고는요, 도서지방이나 또 강원도 일부 지방에서는요, 물이 부족해서 제한급수하고 어떤 때는 물차가 와서 이렇게, 어, 물을 양동이에다가 주어야지 먹고 사는 그런 동네도 우리나라에 꽤 있습니다. 물 부족 국가로 분류되는, 어, 우리나라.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미안해.
다른 나라들, 아프리카라든가 어려운 제삼 세계 국가들 중에는 정말 물 때문에 고생하는 그런 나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물론 하늘에서 비가 잘 안 내려서 물이 부족한 경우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 물을 너무 이기적으로 자기 나라만, 자기 나라만 생각해서 이기적으로 쓰기 때문에 물이 부족한 경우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길이야. 같은데.
그래서 지금 물 때문에 국가 간에 전쟁이 나기 일보 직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나일강이라는 강 들어보셨죠? 나일강은 어디 있는 강일까요? 네? 아프리카에 있는 강, 아프리카. 아프리카에 있는 어마어마한 강인데 여러 나라를 흘러서 가는 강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수단이라는 나라와 우간다에서요, 댐을 건설했어요. 댐을 건설하는 바람에 그 밑에 있는 하류에 있는 국가, 그 국가가 이집트인데 이집트에 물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이집트 가보셔서 알지만 대부분 다 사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집트 나일강에 물이 부족하면 정말 죽을, 죽을 지경인 나라가 이집트입니다. 지금 아주 심각한 분쟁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유프라테스강, 유프라테스강에 접해 있는 나라가 터키인데 터키에서 댐을 건설해버렸어요.
아빠 근데
어마어마한 댐.
똑똑한
그랬더니 시리아에서 물이 부족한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싸우게 생겼어요. 메콩강. 여러분 가보셨죠? 메콩강. 어디 있어요? 네. 네, 안 가보셔서 모르시죠? 네. 메콩강 상류에서 어마어마한 댐을 중국이 건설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나라들이 고생을 할까요? 태국, 베트남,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이 오 개국이 이제 앞으로 큰일 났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적시에 잘 내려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강에 물이 부족하게 생겼고 또 그로 인해서 물 부족이 심각한 위기에 처해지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물을 막아버리니까, 물줄기를 막아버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아까 성경에서 말씀드렸죠. 에덴 동산에서 물줄기가 하나 강물을 흘러내려오다가 그것이 네 갈래로 갈라져서 네 개의 강줄기로 온 세상을 적시게 되는데 그 성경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보고 잘 없이
강 물줄기가 휘돌아 휘돌아 휘돌아가는 것.
힘들게
땅을 휘돌아서 그리고 흘러서 생명을 잉태했다. 생명을 풍요롭게 했다. 휘돌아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을 히브리어로 보면 싸밥이라고 해요. 싸밥.
생겼다.
계속 싸밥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물은 흘러내려야 된다.
엄마 올라간 건데
물은 흘러가야 된다. 물이 흘러가야지 생명이 살고 거기에서 풍요가 보장이 된다 하는 말씀이 성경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야, 너
물은 혼자 이기적으로 우리나라만 살겠다고 그렇게 물을 소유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을 아낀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물을 아끼는데 사실은 물이 부족함이 없으니까 우리가 물을 아끼는 게 참 이게 남의 이야기 같아요. 우리도 뭐 한 서너 달씩 비가 안 오고 그래야지, 어? 그래 봐야지, 아유 정말 물을 정말 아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뭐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 어, 물 아끼는 걸 별로 생각을 안 하게 되는데, 여러분, 물을 아끼자는 얘기를 하면서 어, 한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그 영국의 토니 앨런이라고 하는 교수가 이런 걸, 이런 걸 생각해냈어요. 그 뭐냐면 물 발자국이라는 것입니다. 물 발자국. 들어보셨나요? 물 발자국. 여러분, 사람이 지나가면 발자국이 남습니다.
물도, 물도 발자국이 있다는 거예요. Water footprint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제품들, 우리가 걸치고 있는 옷부터 시작해가지고 종이, 탁자, 아무튼 먹는 거, 시금치, 오이, 상추, 쌀, 뭐 밀가루 할 것 없이 모든 것에는 그 물건이 만들어지기까지 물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죠? 물 안 들어가고 만들어질 수 있는 거 세상에 있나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물 발자국이라고 한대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하루에 일 인당 평균 삼백육십삼 리터를 생활용수로 쓴대요. 삼백육십삼 리터. 네. 아마 세수하고 샤워할 때 가장 많이 쓰겠죠. 아무래도 먹는 거야 뭐 얼마나 먹겠어요. 그런데 삼백, 삼백육십삼 리터. 이게 물 발자국이에요. 근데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햄버거. 햄버거를 하나 먹으려면 햄버거가 만들어지기까지 물이 얼마큼 들어갔다고요? 이천사백 리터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루 수량의 거의 일곱 배 이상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햄버거 하나 먹는데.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티셔츠, 옷, 옷 한 벌에 사천백 리터의 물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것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만들어지기까지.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소고기. 네. 돈 벌어서 뭐 하나? 소고기, 목재 먹는다면서요. 제 발음이 좀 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걸 한 번도 직접 본 적이 없거든요. 남들로부터 다 듣기만 해가지고 잘 못해요. 누가 잘하시나요? 소고기 목재 한번 해보실까요? 해보세요. 소고기 사 먹지 이런답니다. 자, 소고기, 자, 일 킬로그램을 사 먹읍시다. 소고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두 사람이면 다 먹죠? 저 먹어치우는 소고기가 일 킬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물이 얼마큼 들어갔냐? 만 오천오백 리터. 놀라는 사람도 없어요. 그 물을 갖다 놓고 만 오천오백 리터가 얼만큼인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물이 없으니까 숫자로만 얘기하니까 아, 소고기 일 킬로그램 만드는데 만들어지기까지 어, 소가 물을 먹었을 거고요. 그렇죠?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만 오천오백 리터가 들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물 발자국이에요. 뭐든지 물 발자국이 없는 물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정말 환경을 생각을 해야 될 때고, 환경은 환경을 생각하는 뭐, 어, 시민단체나 환경주의자나 이런 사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우리 모두의 문제이고, 더 문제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 질서를 보존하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훨씬 더 큰 책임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의 은총을 회복해야 됩니다. 물은 태초로부터 하나님께서 정말 큰 선물로, 큰 축복으로, 큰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그 물을 너무 막 쓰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환경이 너무 많이 파괴됐습니다. 이제 우리 크리스천들이 나서서 먼저 물의 은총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물의 은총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물에게서 먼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물은 절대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물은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모두에게 나눠주고, 모두를 위해서 자기를 내려놓고, 모두를 위해서 자기의 주장을 하지 않는 물, 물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섭리, 그 창조의 질서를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이 부족한 나라 많이 있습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또 그 물 부족한 곳을 위해서 우리가 정성껏 성금을 하고 한다든지 해서 우물을 파줄 수도 있습니다. 깨끗한 물을 먹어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더럽고 병든 물, 썩은 물을 먹고 마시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바로 은총을, 하나님의 은총을, 물의 은총을 회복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이제 물의 은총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여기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